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55년 을미생 양띠분들 중 2021년 신축년의 좋은 운세와 좋은 기회 8가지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흔히들 하는 말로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란 말이 있듯이 55년생 분들도 2021년 신축년에 있을 좋은 운세, 좋은 기회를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개인의 전체 사주가 아니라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하기 때문에 중복이 되거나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참고를 하셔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55년도에는 윤 3월달이 있어 1년 12달이 아닌 13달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더 참고하셔야 되실 부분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55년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2021년 신축년에 있을 좋은 운세, 좋은 기회 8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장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윤 3월, 3월, 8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직장운은 포괄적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현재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취업운에 해당이 되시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의 경우 월급이 인상되거나 승진을 하신다거나 원하는 부서나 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좋은 운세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대부분 최근 1년에서 2년 동안 직장에서 문제가 많았거나 하시는 일이 잘 안 풀렸거나 위기가 많았던 분들이지만 신축년부터는 점점 좋아지는 운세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 조상님들의 공덕으로 살아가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조상님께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마시고 조그마한 정성이라도 보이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7월, 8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부동산으로 원하는 돈을 번다는 의미가 아니고 골치 아팠던 부동산이나 안 팔렸던 부동산, 사려고 했던 부동산 문제가 해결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조금은 욕심을 버려야만 기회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주상 귀문관살이 있는 분들의 경우 좋은 일과 동시에 좋지 않은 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으로 금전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7월, 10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일종의 횡재운, 횡재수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재개발이나 재건축 또는 전철이나 도로 등과 같이 지역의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 집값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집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매매에 관한 부분은 제외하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주식이나 펀드, 금융과 관련된 투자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8월, 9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말씀드린 그대로 주식이나 펀드와 같이 금융과 관련된 부분에 투자를 하셔서 금전운이 좋은 운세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생년과 생월만으로 풀이를 하기 때문에 변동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단순하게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계약과 관련된 문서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3월, 7월생 분들입니다. 일과 관련된 계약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큰 계약이나 중요한 계약도 해당이 되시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약이 많아져서 금전운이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이외에도 금전과 관련된 계약은 넓은 의미에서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 중 사주상 학당귀인, 문곡귀인, 관기학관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큰 계약으로 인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운세가 더욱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 역시 조상의 공덕으로 살아가야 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운세가 좋은 시기일수록 조상님들께 정성을 들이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귀인운으로 인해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8월, 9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이번 귀인운은 자녀나 부모님 또는 형제자매, 넓게는 친인척의 귀인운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현재 금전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2021년에 가족이나 친인척의 도움으로 금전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역시 귀인운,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윤 3월, 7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일곱 번째의 귀인운은 가족이 아닌 지인이나 직장 선후배, 직원 또는 투자자가 귀인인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서는 남녀간 이성의 도움을 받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 중 사주상 월덕귀인, 천덕귀인, 천간귀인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는 중요한 시기점도 있을 수 있다는 점 덧붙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 금전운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7월, 8월생 분들입니다. 여덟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 2021년에는 터의 운을 받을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터고사를 지내셔서 터와 합의를 받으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터고사를 직접 지내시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을 드리자면 터고사라는 것이 터와 합의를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터에 부정을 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터고사를 직접 지내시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저희 제자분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2021년 55년생 양띠분들의 운세 중 신축년의 좋은 운세, 좋은 기회에 대해 8가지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신축년에도 소원을 이뤄가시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